Go! Push down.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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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배가 지나가듯이 전철이 가듯이 그냥 뒤꿈치로 계속 밟아주고 낮아졌다가 걸어가다가 낮아졌다가 똥꼬소스가 낮아졌다가 그렇지. 전철같이 배같이 계속 쭉 쑥 가면서 낮아졌다 높아졌다. 이제 일, 이, 삼, 쓰리, 쓰리에서 사에서 낮추는 거야. 삼, 사에서 낮추고 오는 그냥 더 낮추는 게 아니라 직진으로 슬라이딩. Go! 배같이 그냥 쑥 스윙 안 해도 돼. 스텝만 해봐. 스텝만. 스윙 안 해도 되고 스윙 안 해도 되고. 예. Go! 쑥 낮추고 그 다음에 직진. 그렇지. 자, 멈추지 말고 흘러가는 배같이 낮추고 그렇지. 슬라이딩. 셋, 넷에서 낮추고 오. 그렇지. 가다가 넷에서 낮춰지다가 오. 거기서 멈칫하지 말고 그대로 바로 들어가야죠. 아까 뭐라 그랬어? 쑥 이라 그랬잖아. 다시. 자, 갑니다. 몸이. Go! 쑥 낮추면서 바로 들어가. 그렇지. 바로 낮춰지다 바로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쑥 전철같이 저 강물에 떠있는 배가 흘러가듯이 그 리듬 속에서 모든 걸 하는 게 일 번. 그죠? 그 다음에 뒤꿈치를 이용해서 다람쥐가 쳇바퀴 밟듯이 런닝머신에서 발이 밟아지듯이 탱크의 캐터필러가 땅을 계속 밟아지듯이 뒤꿈치부터 발가락, 발톱 밑에 살까지 모든 면이 다 닦고 간다. 자, 그 상태에서 일, 이, 삼, 사에서 낮아지고 계속 흐름 속에서 낮아지다가 마지막에 어, 멈칫했다가 사, 사, 오 이러지 말고 사, 오. 알았죠? 자, 준비. Go! 쑥. 그렇지. 멈칫했다 오 하지 말고 그대로 사, 오. 그렇지. 쑥, 스탑. 그렇지. Go. 쑥. 그렇지. 가세요. 쑥, 스탑. 그렇지. 마지막 피니시 밸런스. Go. 쑥, 스탑. 그렇지. 투벅터벅 쓰레빠 끌듯이 걷지 말고 뒤꿈치 이용해서 사뿐사뿐 땅을 지-, 밟고 뒤꿈치 이용하세요. 발가락 끝으로 걷지 말고, 발레리나도 아니고. 다시 뒤꿈치를 이용해서 땅을 밟아. 그렇지. 리듬 잊지 말고 쑥 잊지, 잊지 말고. 자, 뒤꿈치 이용해서 갑니다. Go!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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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그렇지. 쑥 가야 돼요. 그렇지. 절대 앞 코로 걷지 말고, 발레리나 되지 말고, 쓰레빠지 끌지 말고, go! 쑥. 오케이. 포, 파이브 이러지 마요. 포, 파이브. 자, 준비. Go! 가요. 쑥. 내가 가는 게 아니라 리듬의 강물에 내가 떠 있는 거야. 어? 리듬이 나를 흘려 보내는 거야. 발 뒤꿈치로 땅을 밟아주면서 발톱 밑에 가사까지 다 붙었다 떨어지게. 오케이, go. Go. 쑥, 스탑. 오케이, 바로. 네. 어드레스 딱 하고 살짝 오토바이 앉은 느낌. 자, 리듬에 이제 눈을 감고도 갈 수 있게 차가 가는 거예요. Go. Push. 밸런스, 밸런스. 오징어 게임이야. 착지 무너지면 바로 총알 날라와. 바로. 강이 나는 떠내려간다. 리듬의 바람이 나를 쑥 밀고 나간다. 전철이 가듯이 뒤꿈치를 이용해서 쑥, 쑥. 자세 고정. 볼은 밑과 앞으로 굴러 내려간다. 바로. 자, 어드레스에서 준비할 때 구십오 퍼센트가 끝난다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예, 다 셋업하고 나는 이제 똥꼬 서스펜션 차가 그냥 갈 뿐이다. 리듬의 강물에 난 떠서 간다. 전철같이 그냥 뒤꿈치 이용해서 간다. Go! Push. 자세 고정. 오징어 게임 착지 무너지면 총알 날라와. 자, 지금 보면 원래 자기 스윙 타이밍 빨라가지고 안 맞던 게 자동으로 그냥 타이밍이 맞춰졌잖아요.
네.
그죠? 오케이, 좋아요. 잘했어요. 똥꼬 서스펜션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세요. 그죠?
네.
예. 내 상반신은 그냥 차, 자동차 트럭 위에 얹혀 있는 거고, 위에서 스윙만, 엄마 아빠 스윙만 하고 계시는 거니까 똥꼬 서스펜션 각도 좀 만들어주고.
네.
자, 이제 차가 갑니다. 리듬의 강에 go! 뒤꿈치로 쑥 스탑. 그렇지. 오케이. 이제 무게중심 이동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이제는 머리통이 날 끌고 가지 않잖아.
네.
예. 자, 스윙 붙이려고 할 필요 없고, 나는 오토바이 이제 앉았네. 이제 차가 갈 거야. 계속 가면 뒤꿈치가 땅만 계속 밟으면 되는 거야. 계속 차가 가는 거야. 스윙 붙이려고 하지 말고. Go! 쑥, 스탑. 자세 고정.
오케이, good shot. 풀어서 똥꼬 서스펜션 차는 그냥 쑥 갈 거란 말이야. 그죠? 차가 신나게 가게 내비둬. 그 위에서 그냥 스윙만 하고 가만히 있는 거야, 상체는. 준비, go, 가. 쑥, 스탑. 자세 고정. 오케이. Nice, good shot. 라고 하지 말고 이제 차가 가는 거야, 똥꼬 서스가. Go. 쑥, 스탑. 자세 고정. 바로 good. 준비하고 벽에 바짝 붙어요. 어차피 더 붙어도 돼. 더 붙어. 어차피 팔이 어디로 다닐 거야? 그렇지. 더 붙어도 돼. 더 붙어. 더 붙어. 됐어. 자, 이제 one step 왼발 걷고 두 번째 스텝에 크로스오버 돼서 왼발 앞으로 오른발이 걸을 거고 네. 머리는 무조건 고정이야. 머리는 무조건 고정. 자, 푸시 타이밍을 잘 잡아요. 아까 같이 본인이 푸시 다운을 바로 힘으로 당기지 말고. 준비. Go. One, push down. 그렇지. 오케이. 자, 한 번 더. 자, 준비. 벽에 바짝 붙고. 오징어 게임이 오징어 게임. 벽이, 벽에 닿으면 총알 맞아. 총으로 바로 쏴, 쏴 죽여. 오징어 게임 걔네들이. 자, 준비. 머리 고정. 자, 푸시 다운 잘 맞고, 이제 똥꼬 서스펜션 쑥 가는 거예요. 자, go. 쑥 푸시 다운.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Go. Push. 자세 고정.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요. Good. 세상에서 제일 단단한 똥꼬 서스펜션 트럭을 갖고 있는 거야. 깡통같이 찌그러지지 말고. 오케이. 리듬에 맞춰서 그냥 쑥 가는 거예요. Go. Push. 그렇지. Good balance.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똥꼬 서스펜션이 리듬에 강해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Go. 음, 푸시 다운.